다른 이 층 집에 비해서는 이게 높지 않아서 좀 묻히지 않을까 이런
걱정했는데
안녕하세요. 미건하우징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건하우징이 옥천 적하리의 설계, 시공, 인테리어를 진행한 전원주택 건축주 인터뷰입니다. 외벽은 적고벽돌로 마감하여 고급스럽고 모던함을 살린 외관이 돋보입니다. 인터뷰는 영업부 황승호 차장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미건하우징을 선택하신 이유가 어떤 게 혹시 있으신가요?
지인 소개 듣고 이제 사이트 들어가서 확인했더니 이제 이런 전원주택들을 많이 지으셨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어, 괜찮겠다 생각했었는데 또 이제 상담 과정에서도 우리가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하게 됐거든요.
네, 예,
그래서 두 집이랑 두 집이 같이 같이 하니까 거기에 대한 공사 비용도 많이 절감이 되고 어, 그래서 어, 괜찮겠다 해서 했죠.
저희가 목조주택이잖아요.
네.
혹시 목조를 선택하신 이유가 뭐, 뭐 특별히 있으신가요?
강변이 있기 때문에 목조가 습도 조절에 좀 다른 공법보다는 더 효과가 있다고 제가 배워가지고 그래서 예, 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설계가 되게 심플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외관도 그렇고.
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뭐 중점적으로 혹시 신경 쓰신 부분이 좀 따로 있으신가요?
심플하게 구조가 돼 있으면 하자 발생이 줄 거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레이아웃이 건물 그 모양이 아주 단순해야지, 어, 그래서 그래야지 이제 꺾이는 부분이 없이 그렇게 하면 풍수에도 <laughs> 좋다고 그런 얘기 좀 많이 듣고 해가지고 될 수 있으면 단순한 레이아웃으로 이렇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단순해요. 꺾, 꺾이는 부분 없이 이제 아,
그리고 이제 주방, 주방을 좀 넓게 해서 나의 전용 공간을 만들고 싶은 생각도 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화장실, 화장실하고 주방에 좀 신경을 썼어요.
화장실, 화장실이랑 주방.
그 만약에 여기 계속 살면 좋은데 혹시 내가 여기 팔게 될 상황이 생길 경우 그 주부들 입장에서는 주방이 좋아야 되고 두 번째 화장실이 좀 고급스러우면 쉽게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 점 많이 신경 썼어요.
예, 그렇죠. 예. 그런 설계나 인테리어에서 그런 것들이 좀 만족이 어떠신가요?
저 너무 만족해요. 그 제가 설계한 대로, 제가 생각, 생상한 대로 이게 나오니까 아, 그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만족. 음, 네. 아, 그래요. <laughs> 겨울을 한번 뭐 다 나진 않았지만 어쨌든 겨울에 어쨌든 있어 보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뭐 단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어떠셨나요?
한참 추울 때 저희가 이제 주말 주택으로 지금 현재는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토요일이나 그때 잠깐 들어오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한 보통은 한 십, 십이 도 이렇게 맞춰놓고 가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아, 너무 냉골이지 않아서 좋았고, 그리고 또 한번 올려놓으면 이게 열이 잘 안 빠져요.
열이 잘 안 빠져. 음,
그 위풍도 전혀 없고, 그래서 이제 가스, 가스비가 많이 안 나가는 것 같더라고. 확실히 이렇게 많이 안 돌아가니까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아서 아, 뺏기지 않고 해서 이제 이게 그 가동을 많이 안 하더라고요.
음, 열기를 많이 이제 뺏기지 않고 다니는 게 좋고. 음, 건축이 진행을 하면서 뭐 기억에 남는 일이라든지,
그 우리가 지금 밑에 바닥 공사를 좀 높게 했거든요.
예,
바닥 공사 높게 하고
바닥 공사를 밑으로 칠백,
밑으로 칠백 센티미터, 위로 그 지상으로는 오십, 오백 센티미터 그러니까 그렇게 했었, 하고 그 위에다 집을 그 층고도 한 이백, 이천칠백, 이천칠백 센티미터 정도 하고 하니까 집이 그, 어, 그 골조가 지붕까지 다 올라갔을 때 한번 봤는데, 아, 되게 웅장한 느낌이었어요.
오백, 오백, 아, 오백, 오백, 칠백, 굉장히
그래서 그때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삼십 평대라서 좀 작을 거라고 생각했고, 이, 다른 이 층 집에 비해서는 이게 높지 않아서 좀 묻히지 않을까 이런, 그렇게 그냥 생각하고 있었는데,
걱정했는데, 이제 요번에 그 앞으로 이제 좀 저희가 더 발전을 하려면 뭐 어떤 부분 좀 조언을 해주고 싶다, 뭐 이런 게 혹시 예비 건축주들.
음, 네. 그 우수관 설치하신 분 자기가 엄청 많이 공사를 했대요. 그, 아, 전문가이시구나 해서 부른 대로 저, 주긴 했었어요. 전문가이시구나 했는데 나중에 설치한 거 보니까 빗물이 떨어지는데 그 밑에 있지 않고 엉뚱한 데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전문가면 우리가 이런 설계도면을 보여줬을 때, 아, 이거는 좀 효율성이 떨어진다.
음,
이거 이쪽으로 바꿔보면 어떻겠냐. 뭐 그런 식으로 조언을 했으면 우리가 아마 바꿨을 건데, 그런 조언도 없이 그냥 설계도면 도면 그대로 그냥 한 거예요.
음, 음, 그런,
아, 그래서 두 번 일을 했거든요. 공사를 두 번 했었어요. 그래서
그, 그거는 이제 여기 동네에 있는 업체에서 들어왔는,
그래서 동네에 있는 업체는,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이 부르는 가격이 가격인 거예요. 이거 어떤 표준, 표준 가격이 없는 거예요.
음, 그렇죠.
또 그것도 너무 불안하고. 그래서 이것, 이것도 어느 정도는 이제 미건에서 한번 케어, 케어를 좀 해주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어떤 공, 이게 하지는 않더라도 어떤 좀 방향을 제시해주고 우리가 모르니까, 어, 뭐 이제 전문 업체를 설, 뭐 소개를 해주신다든지 그렇게 했으면 참 좋았겠다.
케어를 같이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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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거까지 하면은 딱 이제 마무리가 음, 좋았겠다.
음, 예.
뭐 이런 알겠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한번 뭐 의견이나 이런 거 해서.
한번 네.
이상으로 미건하우징이 옥천 적하리의 설계, 시공, 인테리어를 진행한 전원주택 건축주 인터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더욱 다양한 영상을 알림받을 수 있으시며 대표 전화 일육육일 공일육팔로 전화주시면 바로 건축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